박정희 덕에 경제가 발전했는가? 경제가 발전한 시기에 박정희가 집권했을 뿐인가? 경제 상황이 이승만 시기엔 왜 그렇게 나빴는가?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칠십칠 년까지는 왜 상당히 좋았는가? 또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 상당 기간 동안 왜 그렇게 좋았는가? 이런 문제들은 그 당시 국내외적인 여건, 경제적인 여러 조건과 함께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한 사람한테 귀결시키는 인식은 저열하고 낡았다. 국내에서 박정희가 집권하던 시기에 대만도 경제를 많이 발전시켰다. 그런데 총통 장개석이나 후계자인 장경국 때문에 대만 경제가 발전했다 같은 얘기를 거의 안 한다. 일본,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가 전후 엄청난 경제 발전을 했던 시기가 있었으나 어느 한 국가도 당시의 정권 덕분에 경제가 발전했다는 얘기를 안 한다. 박정희 집권기에 경제 발전을 하는 데에는 한일협정 자금과 베트남 파병에서 들어온 여러 자금이 큰 역할을 했다. 하지만 박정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정권을 잡았더라도 한일 회담은 타결하지 않을 수 없었다. 베트남 파병도 박정희 집권 이전부터 하게 돼 있던 거였다. 박정희 덕에 경제 발전? 그렇다 vs 아니다를 간략하게 정리하면 아래와 같다. 그렇다. 박정희 정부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수립 실행했다 vs 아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은 이미 이승만 정부 말기에 입안되어 있었다. 그렇다. 강력한 리더십으로 대규모 국책사업인 포항제철, 경부고속도로 등을 빠르게 추진했다 vs 아니다. 속도와 성과 위주의 개발 독재로 인권과 노동권이 심각하게 침해되었다. 그렇다. 수출 주도형 산업화 정책으로 한국 경제의 체질을 전환시켰다 vs 아니다. 수출 지향 산업화는 일본과 미국 등 외부 환경 변화와 지원의 영향이 컸다. 그렇다. 박정희 정부 시기 연평균 경제성장률이 높았다 vs 아니다. 성장의 과실이 대기업과 일부 계층에 집중되어 양극화와 재벌 독점의 문제가 심화됐다. 그렇다. 새마을운동 등 농어촌 현대화로 생활 수준이 개선됐다 vs 아니다. 새마을운동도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 농촌 근대화 정책을 본뜬 측면이 크고 실질적 분배 효과는 미미했다. 그렇다. 정책적 안정과 일관성 덕분에 장기적 투자와 경제계획이 가능했다 vs 아니다. 군부 권위주의에 따른 정책 왜곡, 부정부패, 민주주의 후퇴 등 부작용이 컸다. 그렇다. 경제 발전을 위한 중장기 산업인프라 전력, 철강, 항만 등을 구축했다 vs 아니다. 국가주도 성장의 부작용으로 환경 파괴와 도시 집중, 지역 불균형이 심각해졌다.